수달군 유튜브. 아, 깜짝아. 어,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. 아니, 욕 나왔다. <laughs> 여기서 욕이 나왔네. 아니, 근데 욕도 확률 그렇게 안 높은데 왜 욕이 나오지? 원하는 욕 있어요? 원하는 욕 있으면 해드리고 없으면은 없으면은 그냥 하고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아니에요. 왜 괴롭힘 당하려고 방송 키는 거란요. 원하는 욕 없으면 그냥 생각나는 거 말합니다. 아니, 왜, 왜 슈체로님은 그렇게 좋아하는 데다가 많아요? 매운맛밖에 없을 거잖아. 매운맛 싫음. 절대 안 그만둘 거 아시면서 계속 괴롭히시는 거죠. 아, 그거 멋대로 써도 돼요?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씨, 유튜브에 올라갈 텐데 절대 사과해야겠다, 나중에. 아, 근데 솔직히, 아, 아, 기다려봐요. 노래, 노래도, 어, 노래, 노래도, 노래도, 노래도 바꿔야 되나? 잠만. 노래는 안 바꾸고, 잠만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볼게요. 우리 노예 새끼 삼 티어 구독하면서 무슨 생각했어? 주인님이 오지게 때려줄 줄 알았지? 후, 엉덩이 대 씨발년아. 어? 아! 마이크 켜져 있잖아! 잠시만요. 마이크 끄고 한번 해보고 올게요. 도전! 아, 아, 아. 우리 노예 새끼 삼 티어 구독하면서 무슨 생각했어? 주인님이 오지게 때려줄 줄 알았지. 엉덩이 대 씨발년아. 아니, 느낌을 어떻게 살려요? 노예를 때려본 적이 없는데. 노예를 때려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? 기다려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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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리 노예 새끼 삼 티어 구독하면서 무슨 생각했어? 주인님이 오지게 때려줄 줄 알았지. 엉덩이 대 씨발년아.
아니에요. 그런 뜻이 아니에요. 그런 뜻은 아니고. 그런 뜻은 아니고. 그런 뜻은 절대 아니고. 그런 뜻은 절대 아니고. <laughs> 때리는 소리를 제가 어디서 내요, 갑자기. 저 박수 소리밖에 못 낸단 말이에요. <laughs> 여기서 때리는 소리 근접하게 낼 데가 없는데? 들려요? 들려요? 아, 아파. <laughs> 아파. 잘 들리시나 모르겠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난 이거 도대체 몇 번씩 해야 돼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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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왜 매운맛밖에 안 나오는 거야? 아, 아, 아. 우리 노예 새끼 삼 티어 구독하면서 무슨 생각했어? 주인님이 오지게 때려줄 줄 알았지. 엉덩이 대 이 씨발년아. 아파요! 아파요. 그리고 윤이샘님 삼 티어 구독 리액션을 왜 제가 하고 있는 거냐고요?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네. 진짜 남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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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리액션을 이렇게 써도 되나. 진짜 죄송합니다, 윤이샘님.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한 건 아니고요. 제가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한 건 아니에요. 제맘 아시죠? <laughs> 제맘 아시죠? 제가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한 건 절대 아니고요. 제 맘, 제 맘 알아주실 거라고 믿어요. 그렇게 나는 나를 모르는 누군가한테 사과를 했다. <laughs> 나는 그분을 아시지만 그분은 나를 모르는데. 아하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